안녕하세요. 시흥토크 시간입니다. 생태도시 시흥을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동이 있죠. 바로 시흥을 대표하는 연꽃 테마파크가 있는 연성동입니다. 봄을 맞이해서 연성동은 어떤 모습을 준비하고 있는지 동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연성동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연성이라는 명칭은 조선 초기 문신이자 농학자이신 강희맹 선생이 명나라에서 연꽃 열매를 가져와 하중동 208번지 관곡지에 처음 재배하여 널리 퍼지자 세조가 안산군의 이름을 연성군이라 칭한 데서 유래되었으며, 관곡지는 시흥시 향토유적 제8호로 지정되어 있고 인근 연꽃 테마파크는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주민들이 많이 찾아오는 관광명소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명칭을 가진 우리 연성동은 91년 1월 15일 연성출장소로 시작하여 같은 해 9월 1일자로 동으로 승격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고, 현재 인구 6만이 넘어선 시흥시의 14개 동 중 가장 큰 인구 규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연성동의 주민자치 프로그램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주민자치센터 문화교실은 요가, 통기타 등 13개 강좌가 있습니다. 특히 4월 부모교육 강좌 및 5월 웃음치료 강좌는 일일 무료 특강 강좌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부모교육 강좌는 입시교육에만 치우쳐가는 부모들에게 내 자녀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바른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개설하게 되었으며, 웃음치료 강좌는 날로 복잡해지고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문명의 틀 속에서 쌓이는 스트레스를 웃음으로 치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네, 봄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계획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연성동에 자랑거리가 있으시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제65회 식목일을 맞아 우리 동에서는 매우 뜻깊은 나무 심기 행사를 추진하였습니다. 연성동 주민과 바르게살기 협의회 회원들 그리고 동주민센터 직원들이 한데 모여 연성동 주민센터 앞 하단에 청렴수로 명명된 대형 소나무 두 그루에 다수를 식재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주민들에게는 애향심을 고취시키고 직원들에게는 시흥시 공무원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갖게 하여 깨끗하고 청렴한 공직풍도 조성과 지역 공동체를 구성하는 상징물로 영원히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 밖에도 우리 연성동은 제주도의 올레길에 버금가는 읍내 숲길과 갯골길이 조성되어 연성동민뿐만 아니라 타시의 많은 시민들도 우리 지역을 찾는 등 그야말로 시발전의 중심축으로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갯골 생태공원, 연꽃 테마파크 조성과 함께 자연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는 생태도시 시흥의 밑그림이 우리 연성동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은 우리 동의 큰 자랑거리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연성동은 시흥을 대표하는 동으로 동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행정에 초점을 맞추고 전 행정력을 집중함으로써 상승의 기운이 넘쳐나는 역동적인 동으로서 앞으로 몇 년 후면 동민들뿐만 아니라 전 시민이 연성동의 발전에 그리고 시흥시의 발전에 정말 놀라게 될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연성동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시흥 발전의 중심에는 연성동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해에는 41만 모든 시민의 염원이었던 신안산선이 시흥시로 유치되는 큰 영광이 있었으며 그 노선이 다름 아닌 우리 동해 중심지역인 시흥시청역을 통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소사원시선도 금년에 착공하여 2014년 준공을 목표로 계획된 공정에 맞게 차분히 진행되고 있고, 신안산선 확정 발표와 함께 대두된 월곶 판교선도 조기 건설을 위해 시흥을 비롯한 5개 도시가 추진 협의체를 구성하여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인 결과 2010년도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확정되어 향후 모든 교통 여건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연성동을 중심으로 한 계획된 사업들이 예정대로 추진되면 연성동은 그야말로 사통팔달의 교통중심 지역이 될 것이며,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는 장애인 택지 개발 사업과 함께 시흥시청을 중심으로 한 행정타운과 기반시설을 조성 중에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는 연성동의 발전을 위해 본인을 비롯한 전 직원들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연성동 주민센터를 지키고 있는 청염수의 모습을 보니까 연성동을 깨끗하게 지키겠다는 약속의 상징인 것 같습니다. 연성동을 대표하는 갯골공원, 또 연꽃 테마파크, 그리고 늠내길을 깨끗하게 잘 가꿔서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연성동이 되길 바랍니다. 시흥토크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